씨월드 도착했습니다.
저거 우리나라보다 우리나라고 아니야.
주차장에 주차하고 갈 거고요. 여기도 위치에 따라서 주차 금액이 다르다고 해서 general parking에 주차할 예정입니다. 와, 가는 차들 많네.
응?
여기에서 결제하고 가는 건가 봐. General parking이 35달러고 up close parking이 50달러, VIP parking이 70달러라고 써있네요.
왜 자꾸 공부하라고 해?
Hello. General parking please.
오늘 계속 제일 파킹이야.
Thank you.
엄마 왜 오늘 계속 제일 파킹이야?
싸니까.
어디로 가는 게 general parking?
따라가. 다 general parking.
씨월드에 도착했습니다.
3분 남았다, 입장.
비둘기.
저 롤러코스터는 위에서 빙글빙글 돌아요. 저 무조건 탈 겁니다. 네? 어디?
우와, 이런 거 다 볼 수 있어?
들어갑니다.
9살까지 어린이.
9살까지 어른이라고?
여기는 입장합니다. 여기 뭐가 있나봐.
네.
닭피신가 봐.
와, 나 귀여워.
너무 큰데 얘는?
얘네 잘 먹어서 살쪘나 봐.
와, 너무 크다. 진짜.
아, 여기 손이 엄청 많이 모여.
나 못하겠어.
Maybe we should do this one later.
어땠어?
시원해, 시원해.
재밌었어?
아, 저기 안에 들어가 볼래.
이거 타러 갑니다. Electric Eel? 5분입니다. Waiting time. Go. 재밌을 것 같아? 엄마는 무서울 것 같아. 이거 한 번 타면 엄마 멀미 나는 거 아니야?
오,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돌아다녀서 내려가.
<gasps> 야, 이렇게 높은 롤러코스터는 처음 타. 무섭겠지?
아니, 재밌겠는데?
엄청 떨리는데? Go!
When entering the ride vehicle.
엄마는 눈물이 나왔어. 넌 어땠어?
나도 눈물이 나긴 했는데 저 중간에 뭐 거꾸로, 아니 그냥 거꾸로 뒤집어서 몇 초 기다렸다.
<laughs> 와, 완전 떨어지는 거 같고, 이거, 그러니까 이거 진짜 대박 무서워요. 와, 여기 놀이기구 스케일 장난 아니다. 이제 한 개 탔는데 엄마 기진맥진한데?
네, 들어간다. 시원해.
이게 또
Wait, where's Kara? Mommy! 검정색 케이파리.
어? 그러네. 검정색도 있네? 이 검정색은 뭐야? 와.
이게 새까매.
야, 여기 되게 재밌겠다.
2분 동안만 놀 수 있대.
아, 재영이 앞에 누워있던 남자애를 덤블링해서 넘었대요. 아, 여기 햇빛 뜨거우니까 입어.
아크릴가 너무 쏘.
Just like that. Well done.
귀여워?
Wow.
엄청 귀여워.
내가 움직여서 만지려고 했는데.
어. 느낌이 신기해. 근데 나 옷이 젖었는데. 느낌이 신기해. 약간 거칠거칠해. 처음 만져봤어요.
냄새가 안 나. 범고래가 그 꼬리로 치는 거 한 그 6칸까지 가요. 물. 이렇게 가.
네 칸이어서 네 칸.
와, 무슨 약 경기장 온 것 같은데?
오!
Wow.
와. 너무 신기해서 진가채도 촬영하느라 바빠요. 진짜 멋있다. 여기 안 왔으면 어쩔 뻔했어.
When viewed from above, when viewed from below, the orcas' white bellies match the brighter surface of the water.
우와. 이렇게 훈련을 시켜.
At the top of the whale, that's known as the dorsal fin. The dorsal fin helps stabilize the whale and out of the water.
Wow.
와.
와!
Killer whales are highly
와.
진짜 멋있지?
will actually rub their bellies on rocks when they
Thank you, and enjoy the rest of your day.
Hey, I don't want you to get lost. Oh, watch for people, please. 나 같이 수영하고 싶어.
어? 어디다, 어디다.
이제 돌핀쇼 보러 갑니다. 늦었어요.
Way up to 46 years young. We love care for these animals today. So, what do you all say? Are you ready? Put two hands up and give her a big wave. Say hi, nice to meet you.
와.
Your hands.
와.
잘 먹어요, 이거.
재밌었나요?
네. 아니, 그걸 갖고 거기다 그래. Baby dolphin을 발견. 기분 좋은가 봐.
와. 오, 오. 와.
연습하나 보다, 여기서.
나.
갔다.
애기 dolphin.
애기.
뛰어 넘어가.
놀이기구 타려고 줄 섰습니다. 20분 정도 대기한대요. <laughs> 성공. 형이랑 같이 잘 타고 와. 이제 탄다. 탄다. 잘 타고 만나자.
진짜 진짜 재밌어. 엄청. 여기서 이렇게 엄청 빨리 오토바이 타는 느낌이야. 엄청.
제트스키야 그냥.
아빠 진짜 재밌대요. 진짜. 아빠.
제트스키예요.
이제 준이랑 아빠도 탑니다. 출발! 잘 갔다! 이거 진짜 빨라요.
뒤에 앉는 사람이 얼마나 빠른지 모르겠다 해서 엄청 빠르다고 내가 영어로 말해줬어.
재밌었어? 안 어지럽지 이거는?
진짜. 아빠 재밌었대.
재밌지 이거? 스피드 즐기는 사람들은 좋아할 거야.
나무늘보에.
뭐 나무늘보가 불가사리를 먹어.
너무 무서울 것 같아.
너무 재밌을 것 같아.
<laughs> 지금 앞에 타는 줄에 대기하고 있어요. 맨 앞자리에 앉아보겠습니다. 두근거려.
드디어 탑니다.
그 사람들 내리면 이제 우리 차례. 우리는 맨 앞줄 가운데에 앉을 것 같아요. 오, 간다. 살아 돌아옵시다.
떨어질 때가 좀 무섭고 재밌었어요.
엄마는 생각보다는 안 무서웠어. 그렇게 어지럽진 않네. 그리고 엄마는 떨어지기 전에 안전바를 한 번 더 조였어. 재밌습니다. <laughs> 저게 보기보다 그렇게 무섭진 않아요.
그래, 재밌기만 해. 진짜 재밌기만 해. 아, 떨어질 때는 거꾸로 해서 인사했는데 이렇게.
치킨은 안 먹을 건데. 아까
뚜껑은 없어?
이게 2만 원에 육박하는 핫도그예요. 소스 입구가 일로 와봐.
2만 원짜리야?
아, 엄마 머스타드도. 소닉이 좋아하는 거 아니네.
응.
맛은 있어?
나도.
간단하게 점심 먹으려고 타코 주문했고요. 21.54달러입니다. 이게 하나로 했을 때 약 32,000원. 나초가 기본으로 주네. 이게 3만 원? 할라피뇨.
할라피뇨랑
얘 소스 없나? 나초가 맛있네. 놀고 있어.
아, 느낌이 이상한데?
살살. 엄청 부드럽대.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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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러워.
되게 크다.
만져봐.
아,
빨리 만져.
그래, 가기 전에 만져봐.
<laughs> 도망가는데.
우와.
만졌는데 느낌이 비누 느낌이야.
아, 약간 미끌미끌하구나.
그러니까 엄청 엄청 미끌미끌해.
아까 상어는 거칠거칠했는데.
그죠?
너네 오늘 상어도 만져보고 가오리도 만져보고.
가오리가 비누 느낌이 나요.
엄청 부드러워요.
진짜 약간 비누 만지는 것 같아요.
뭔가 피 튀어나와 있어.
미끌미끌해. 젖었는데?
이게 크네, 버클이. SeaWorld의 아마존 익스프레스 같은 걸 탔습니다. <laughs> 재영이 진짜 웃겨. <laughs> 물 젖을까봐? 오, 대기가 없어서 바로 탔어요. 가봅시다. 오. 야, 재밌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와, 이거 안 오, 공이야, 공이야.
와.
Your seatbelt and remain
어땠어?
형아 젖어서 좋았어.
재미나네요. 내 폰 다 젖었어.
자료화면 틀어놓은 것 같다. 선수들 같아. Waterfront 구경하고 이동합니다.
엄마 저기 저거 똥 페인트가 있었어. 똥 페인트.
똥페인트?
똥 바닥에.
바닥이 원래 하얀 게 아닌데 하얘.
아, 진짜 그게 다 응가야? 새똥이었어? 보기엔 예쁜데 냄새가 좀 많이 난다. 근데 어제 물개보단 덜 나는데 냄새가 나네. 갑시다. 안녕 플라밍고.
근데 나 저기 서보고 싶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어?
And majestic animal. I didn't think that one.
Found in every ocean.
Now, killer whales truly are a natural wonder.
와.
As you can see, killer whales are excellent communicators. They're totally why they're at the top.
추워 보여.
Killer whale. 3, 2, 1. Hold on tight, Samuel. Hang in there. All right, let's a bit more on the smaller side in comparison to the boys. We challenge our whales every day.
우와.
And how marine noise pollution from ship engines. In another study, scientists from NOAA, the National Oceanic Composition.
바가지 제표. 와.
This research will help. If we work together, like the killer whale, we
우와.
Bye-bye, everyone.
너무 멋있다. 가까이서 보니까 좋네. 안녕, 고래야. 우리 한국에서 왔어. 너 보려고. 춥지?
롤러코스터 한 번 타면 말라겠어.
이 자리에 앉을 걸 그랬어? 여기도 잘 보이는데 괜히 춥고.
해가 없어. 해가 없다고.
어?
해가 없어. 네.
고래쇼는 여기 중앙 무대는 너무 젖으니까 바로 옆에 중간 부분이 더 앉기에 좋을 것 같아요. 홀딱 젖어서 갑니다. 오픈런에서 마감까지 신나게 놀았어요. 와, 신나게 놀았는데 아쉬워?
근데 젖지만 않았어도 롤러코스터를 한 번 더 탈 수 있어.
응, 놀이기구. 준영이가 추워서 못한다고 했잖아. 어쩔 수 없지.
난 탈 수 있다고 했는데 형은 싫다고 했어.
어쩔 수 없지. 다들 그래도 범고래가 발사한 물폭탄을 맞았잖아. 언제 또 그래보겠어, 너희가. 노을 스팟 찾아갑니다.